오늘은 대가면 농업보호구역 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차 한 대 정도 들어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앞쪽에 차 돌릴 공간 넉넉합니다. 자, 이렇게 내리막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아, 포장은 이렇게 안 돼 있는데 후에 뭐 가능은 합니다. 자, 땅은 요런 모양이고요. 어차. 여기는 제 생각에 교통 좋고 접근성 좋기 때문에 물건을 재놓거나 아니면 농업보호기 때문에 뭐 주택이나 창고 등등을 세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토목공사도 잘 돼 있고요. 자, 조용하고 한적한 곳입니다. 그래서 뭐 텃밭이나 농장 같이 조용하게 즐기시는 곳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아, 제가 여기 사용 가능한 용도를 몇 개 말씀드렸는데 자세한 것은 제가 자막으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면적은 육백 평 가량 되고요. 지목은 답이고 가격은 평당 이십이만 원입니다. 자, 오시면 또 자세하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